네, 이 사주를 해설합니다. 이 사주는 임오년에 태어나서 무신월에 계유일 임술시에 계수일주가 신월에 술시에 태어났습니다. 목이 없습니다. 화가 하나, 토가 두 개, 금이 두 개, 수가 세 개, 합이 8자, 사주 8자로 구성이 됐는데, 여기서는 정관격인데 사람이 올바른 사람이다. 올바른 사람이다. 좀 차분하다. 말수가 적고 성격이 내성격이고 차분하다 성격이에요. 그래서 공부하는 사주입니다. 차분해야 공부를 잘하니까. 그래서 공부하는 사주다. 차분하다. 공부에 소질이 있다. 학문 소질이 있다 그래요. 그래서 공부해서 공직자 되면 제일로 좋다 이랍니다. 공직자 되든지 공기업을 가든지 어쨌든 글하고 관련돼 있는 일을 하면 좋아요. 그래서 사무직이나 아마 언론계에 들어가든지, 그래서 어쨌든 공부에 소질이 있으니까 공직자 되면 제일로 좋은 사주니까, 그래서 대학을 가더라도 문과를 가야 되겠죠. 그러니까 아예 시당도부터 지금부터라도 공무원 되려고 계속 공부를 이어가면 되죠. 학과하고 공무원 되는 그런 과정을 같이 병행하면 될 거예요. 병행하면은 공직자 될 수가 있다. 언제 차분하고 실수를 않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네, 성격이 다소 이제 내성격을 가지고 있는데, 그래서 운이 이 사람은 신강사주라고 봐야지는데, 근데 운은 그렇게 썩 좋지가 않습니다. 22대운 신해 임자 계축 해자축으로 가니까 운은 그렇게 썩 좋지가 않아요. 기신운으로 간다고 보입니다. 그래도 공부에 소질이 있으니까 계속 도전을 해봐야 되죠. 대학교 졸업하기 전에도 공무원 시험을 기회가 있으면 해보고, 그리고 이제 공부하기 위해서 이제 유학 가는 사주인데, 그 외국을 갈 수도 있고 또한 국내에서 이제 멀리 갈 수도 있고, 지방에서 수도권으로 올라가든지 수도권에서 지방으로 내려오든지. 그래서 이 사주는 공직자 돼도 좋고, 또 좀 더 크게 본다면 의사, 약사, 할인업, 병원에서 근무하도 그런 좋은 사주예요. 의사, 약사나.
그래서 공직자 아니면 의사, 약사 둘 중에 그런 계통으로 갔으면 합니다. 그러면 착실해서 아주 원체 침착하니까 의료계 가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근데 운이 다소 이제 미흡한데 22살 때부터 30년이 몹시 나빠요. 그런데 후반전 52살부터 갑인을묘 병진 정사는 후반전은 전반전에 비해서 훨씬 낫다. 이제 갑인대운은 이제 좀 충이 있어서 좀 문제가 되고 60대도 모유 충이 있네요. 예, 그건 있을 때 있더라도 어떻든 운이 전반전보다는 훨씬 나은 편이다. 그러니까 이렇게 운이 안 좋을수록 어떤 자격증을 따서 반드시 직업을 확실하게 가져야 돼요. 공무원이 되든지 아니면 의약사가 되든지. 의약사 되려면 대학을 이제 그런 계통 가야죠. 이제 약학대학을 가든지 이제 의대를 가든지 그래야 되는데, 예, 공무원은 꼭 그거 아니라도 시험을 볼 수가 있으니까 이제 약대, 의대는 대학교에서부터 정해지는 거니까 뭐 두 가지 잘 어울립니다. 병원에서 근무해도 되고 예, 공직자 돼도 되는 그런 사주니까 너무 침착해서 아주 착합니다. 착하고 예, 글재주가 뛰어나서 아주 여성스럽같이 차분하고 말소리가 좀 적지요. 말수변이 좀 적고 차분해서 내성격인데 아들로서는 잘 두었다고 생각이 하고 이 정도면 인품도 있고 아주 정직한 사람이니까 자식을 잘 두었다, 이렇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만 합니다.